Welcome my friend. 안녕하세요, 재넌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냐? 빠바밤 빠라밤 빰빰빰.
근데 그거 너무 90년대 그 효과음 아닌가요?
야야야야, 닥쳐. 야, 100.
솔직히 너무.
오늘은 제가 평점 5점짜리 먹방을 할 건데요. 평점 5점짜리는 과연 어느 정도로 진짜 치킨이 맛있나? 자, 평점 5점짜리 댓글은 이렇습니다. 이 치킨을 안 먹으면 삶에 의미가 없다. 그 정도로 맛있다고 하는데요. 자, 오늘은 약간 리얼 사운드식으로 하도록 할 테니까 귀를 가즘 조심하세요. 자, 다리 리얼 사운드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떡볶이 치킨 텐더. 와, 이거 후라이드 죽여준다 진짜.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자, 후라이드 말고 양념도. 저 혼자 다리만 먹으면, 아, 예, 알겠습니다. 다리 안 먹을게요. 예, 다리 안 먹을게요. 작가님, 다리 안 먹을게요. 아, 알겠습니다. 그 다리 안 먹을게요.
야, 퍽퍽한 거만 잘 골라 먹어라.
예, 예, 퍽퍽.
퍽퍽한 걸로다가.
자, 양념치킨은 이 퍽퍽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소리는 그렇게 드셔야 될 거예요?
지금 영접한다는 기분으로.
아.
다른 걸 영접하시면.
며칠 굶으셨어요?
아, 오늘 하루 못 먹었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작빈님 먼저. 너무 맛있는데?
콜라 안 사왔어?
콜라는 갔는데 포장했는데, 아니 종이컵만 줬어 나한테.
아니, 미친 새끼 콜라를 안 사왔어.
어떻게 와.
아니, 요새 콜라 없는 건 죄야.
오렌지 주스라도 마실래? 그만 먹어요. 아니 잠시만요. 아, 님도 이따가 먹방 해야 되잖아요. 그만 먹으라고, 그만. 아, 그거 한 조각 다 먹게? 이따 치킨 한 마리 사줄게. 아, 그럼 두 마리. 두 마리 했어? 치킨! 떡인가요? 떡 맞습니다. <laughs> 보여주시죠. <laughs>
갈비 거만 하네.
아, 내가 목욕탕에서 봤는데 진짜 이상해요.
제목.
어떻습니까? 맛있습니까? 치킨도 먹어보세요, 솔직히.
아, 배불러.
아니 이거 세 개 먹어. 이 먹방 야, 먹방 유튜브 어떻게 했냐?
먹방 유튜버 맞아요?
아, 나 하딩은 못 먹어. 솔직히 말해 양념치킨 못 먹겠고. 빨간 맛 버거?
저럼 160만이다.
야, 이러면 160만 되는 거냐?
자동 반사 튀어나와야지. 빨간맛 하면 그냥 바로 댄스 나와야지 뭐합니까? 그러니까 너가 130만인 거야.
죄송한데 둘이 합쳐도 제 구독자가.
네.
이 햄버거는 여러분들이 가장자리에 나온 치킨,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
왜 벗겨 드세요?
어? 네?
왜 햄버거를 벗겨 드세요?
보여주려고 하는.
또 먹기네.
아, 뭘도 벗겨? 내가 언제 벗겼어? 자, 브리또.
맛있다. 전체적으로 다 나네요. 치킨이 메인이에요. 생각해보니까 치킨이 메인인데 <laughs> 원래 사이드만 먹고 있었어요. 치킨. 이거 소스 뿌려 먹어야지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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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이런가?
이 케이준 오리엔탈 소스가 그 샐러드용이었어.
에이.
자, 여러분들 솔직히 치킨 먹어봤을 때 평점 5점짜리 치킨을 저희가 먹어봤잖아요. 햄버거도 먹어봤잖아요. 치킨 말고도 맛있었는데 이제 햄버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버거킹이 역시.
저는 일단은 역시 엄마 손길 맘스터치죠.
아, 맘스터치.
저는 쉑쉑버거. 아, 쉑쉑.
쉑쉑버거.
쉑쉑 갈비님 뭐 좋아하세요?
갈비님은 무슨 버거를?
아, 저는 작비버거.
갈비야. 유튜브 오래 해야지. 난 갈게.